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동학개미TV의 안산개미 인사드립니다. 제가 오늘 리뷰해볼 종목은요, 바로 포스코홀딩스라고 하는 종목이 되겠고요. 코드 번호가 005-490 되겠습니다. 금일 현재 시간 2014년도고요.
주식할 때 재무제표.
12월 6일 12시 30분 지나가고 있네요. 포스코홀딩스의 주가가 오늘도 빠집니다. 하지만 오늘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밑에 꼬리를 조금은 달아주고 있더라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게 지금 빠진다라고 할지라도 내려올 자리는 그렇게 많이 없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든다라는 것이죠. 포스코홀딩스의 주가가 최근에 굉장히 좀 좋지가 못합니다. 9월 30일 이후부터요, 지금 계속해서 하락이 나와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자, 여기에 대한 의견을 제가 설명하기 전에 앞서서 한 가지만 안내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저희가 주식 회생방이라는 것을 하고 있습니다. 무료 체험기간 2주를 드릴 것이고요. 개인번호 010-8298-7761번으로 연락을 주십시오. 숫자 5라고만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여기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요. 어제였죠. 어제 시장이 좋지 않았습니다. 그런 가운데서도 12월 5일날 추천해가지고요. 당일 매수, 당일 또 매도했습니다. 맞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뭐 이런 것들을 굉장히 좀 잘하고 있는데 홍보가 조금 덜 돼가지고요. 홍보를 하기 위해서 지금 현재 무료 체험기간 2주를 드리고 있습니다. 5번 눌러서 오시면 되겠고요. 여기 이제 오셔가지고 저희가 하는 게 정말로 수익을 내는 게 맞는지 아닌지 직접 눈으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포스코홀딩스에 대한 이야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스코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흐름이 지금 좋지가 못합니다. 그리고 9월 말부터 해가지고 계속 빠집니다. 빠졌던 이유는 이 전반적으로 2차 전지에 대한 불안감입니다. 사실은 이 포스코홀딩스는요, 2차 전지주로 묶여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홀딩스가요, 뭐랍니까? 리튬을 생산하고 니켈을 만든다라고 얘기를 하죠. 거기다가 이제 폐배터리까지도 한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가 또 들려옵니다. 자, 여기에다가 플러스 플러스 지금 자회사인 포스코 퓨처엠이 양극재, 음극재를 만들고 있는데 이것 또한 지금 좋지가 못하다라는 이야기가 그 전부터 계속 들려왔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2차 전지에 대한 투매가 좀 많이 나오지 않았을까 개인적으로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홀딩스라고 하는 기업은요, 사실은 2차 전지 외에도 철강이 들어가야 되는 종목입니다. 그런데 이 철강 쪽이 앞으로 좋아질 가능성이 높다. 저 그렇게 보고 있어요. 왜냐하면 미국의 트럼프가 당선이 되었고요. 맞죠? 그러면서 이 철강을 비롯해서 중국 제품에 대해서 거의 60%의 관세를 때리겠다라고 예고를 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제 중국의 철강이 관세라고 하는 것에 의해 가지고 제재를 받는다라고 하면요, 우리나라 철강이 상대적으로 수혜를 볼 수도 있다. 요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철강 쪽이 조금 괜찮다라는 의견이 있었습니다. 이제 증권사 리포터를 본다라고 할지라도 철강 쪽에서는 포스코와 현대제철이 가장 좋다. 요 이야기까지 나왔었죠. 그렇기 때문에 철강 쪽이 조금 돌아선다면 홀딩스가 조금은 그래도 반등할 수는 있다. 요 이야기가 나오고 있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에 이제 포스코도 마찬가지고요. 이 노조에 의해 가지고 파업에 대한 이야기가 조금은 나와주고 있습니다. 요런 것들이 조금 나와주고 있고요. 그리고 그런 것들이 조금 악재다 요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그거는 주가에 크게 영향을 미칠 만큼은 아니다. 왜냐하면 지금이 굉장히 호황기로 돌아가는 시절이 아니기 때문에 가동률이 100%가 아닙니다. 그래서 크게 우려할 정도는 아니지 않느냐, 그 생각이 저는 많이 든다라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그 자회사인 이 포스코 퓨처엠이 이 수산화 리튬 2만 톤을 확보했다라는 거, 요렇게 얘기를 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포스코 필라바리튬 솔루션과 양극재 제조용 수산화 리튬 2만 톤을 구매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라고 하면서 어쨌든 여기 이제 리튬을 자체적으로 조달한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요렇게 좀 보시면 되겠고, 이렇게 하는 이유가 여기 보시면 이제 중국 공급망 배제하기 위해서 리튬을 조달한다, 미국의 시장을 겨냥했다, 요 이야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사실은 이 2차 전지라고 하면 포스코 홀딩스의 리튬, 그 다음에 니켈, 그 다음에 자회사 포스코 퓨처엠의 양극재, 음극재 쪽이 실적이 나와줘야 되는데요. 이 네 개가 쌍거리 묶어서 뭡니까? 실적이 전혀 나오지가 않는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2차전지 쪽이 부진하다 보니까 홀딩스의 주가도 부진하고요. 그리고 홀딩스의 실적도 작년에 비해서 상당히 부진하더라라고 하는 사실이죠. 더군다나 이제 인터내셔널, 즉 가스를 생산하고 있는 기업이죠. 이쪽이 대왕고래에 대한 이슈가 있었는데 민주당 쪽에서 대왕고래에 대한 예산을 거의 95% 삭감했습니다. 이렇게 되다 보니까요, 인터내셔널의 주가가 어제였나요? 어제 아래께였나? 급락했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그래요. 그리고 인터내셔널 비수기로 들어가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자회사 포스코 퓨처엠 상황이 별로 안 좋아요. 그리고 인터내셔널 지금 이 대왕고래 관련해 가지고 삭감이 되면서 뭐 거기에 따른 하락이 좀 나오기도 했었고요. 그 다음에 비수기, 가스 쪽인데 비수기가 좀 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조금 불안한 면이 있는 건 사실입니다. 분명히 그런 거는 있어요. 하지만 이 포스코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가지고 계시다라고 하시면 저는 보유의 의견이고요. 끝까지 버텨야 된다. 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그래도 포스코홀딩스는 현재 저평가가 되어 있는 종목이 맞고요. 보실지 모르겠지만 지금 이 외국인과 기관이 오늘은 사고 있습니다. 프로그램이 45,000주가 들어오고 있어요. 외국인과 기관이 이제는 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급이 이제 곧 아마 회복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12월 달 들어와서 정치적인 리스크가 생겨버렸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걸 갖다가 윤석열 악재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 윤석열 때문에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는지 알 수 없는 이놈의 윤석열 때문에 주가 시장이 거의 폭락했다. 12월 달에 가야 될 자리에서 못 가고 주가는 오히려 폭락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2024년에 정말 비상계엄령이라고 하는 게 가당키나 하나 그 생각이 조금 듭니다. 오늘 오전에 보니까요, 한동훈 대표 있죠. 국민의힘이죠. 한동훈 대표가 반대에서 찬성으로 돌아섰다라고 하는 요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여기 이제 여당이라고 하죠. 자, 여당의 대표가 탄핵에 찬성을 한다라고 하면 이거 제가 봤을 때 국민의힘에서 8표 이탈이 나와줘야 탄핵이 찬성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8표 이상의 이탈이 저는 나올 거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당대표가 그렇게 하는데 그 밑에 사람들도 따르지 않겠느냐, 뭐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렇다고 하면 윤석열은 내일입니다. 토요일. 내일 탄핵 절차에 들어가는데, 투표가 들어가는데 아마 오후 8시라고 하나요? 아마 그럴 겁니다. 탄핵이 시작이 되면 아마 통과될 가능성 대단히 높지 않을까 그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예를 들어서 자, 탄핵 반대라고 하면 불이 들어오지 않고요. 찬성이라고 하면 불이 들어옵니다. 근데 이 누가 찬성했는지가 언론을 통해서 공개가 되어버리잖아요. 그러면 예를 들어 가지고 지금 국민의 73%가 윤석열 탄핵에 찬성한다라고 여론조사가 나왔단 말이죠. 그러면 만약 이걸 안 한다라고 하면 그 의원들은 지역구에서 뭡니까? 몰매를 맞을 가능성이 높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반대표 던지는 게 참 쉽지는 않을 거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8표 정도는 충분히 이탈 나올 가능성 있지 않겠느냐, 그 생각이 조금 듭니다. 뭐 국민의힘의 뭐 안철수 같은 경우에도 대통령이 결단을 내려야 된다, 뭐 이런 이야기를 좀 하는 거 봤을 때 분명히 제가 봤을 때는 탄핵에 대해서 찬성하는 여당의 표가 나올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봅니다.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 어쨌든 탄핵이 되고요. 탄핵이 된다라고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새로운 시대가 열리겠죠. 그렇게 좀 볼 수 있는 부분인데, 아무튼 간에 그렇게 됐을 때 그래도 윤석열 대통령이 계속 있으면, 탄핵이 안 되고 계속 있으면 또 제2의 계엄령이 나올지 누가 알겠습니까? 그런 생각을 해본다라고 하면 개인적으로 오히려 탄핵이 되어야 정치적인 안정이 찾아옵니다. 정치적인 안정이 되어야 주가 시장도 안정이 될 가능성이 높지 않겠느냐, 그 생각이 많이 듭니다. 개인적으로는 저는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비상계엄령 선포한 것은 자기의 무덤을 판 것이나 똑같다. 가만히 있으면 그래도 임기까지는 할 텐데 임기가 좀 남았죠. 남아있는데 왜 했는지에 대해서 상당한 의문이 드는 건 사실입니다. 자, 정치 얘기를 했던 이유는요, 주식시장이 지금 정치판에 엮여 있어서 그렇습니다. 대부분의 종목들이 오늘 하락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정치적인 리스크 때문입니다. 지금 올라가는 종목이 있죠. 이재명, 한동훈 관련주만 올라갑니다. 나머지 싹 다 하락입니다. 참 이걸 보면서 정말 비정상적인 주식시장이다. 어쩌다 우리 시장이 이렇게까지 됐을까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정상적인 시장이라면 이런 종목이 가야 되는 게 맞겠죠. 저평가 종목이잖아요. 그리고 이제 이 종목이 꼭 2차 전지만 하는 것도 아님에도 불구하고 오로지 2차 전지 종목이다, 이런 이제 프레임이 좀 씌워져 있죠. 좀 비정상적인 시장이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비정상이 그렇게 오래 갈 것 같진 않아 보이거든요. 그러면 지금은 힘들어도 뭐예요? 버티고 또 버텨야 되는 게 맞지 않느냐, 그 생각이 저는 많이 들었습니다. 따라서 posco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힘은 들지만 가지고 가십시오. 실적이 작년보다 못한 건 사실이에요. 하지만 어닝 쇼크가 나올 만큼은 아니었어요. 7천억 정도 영업이익 나왔잖아요. 5천억 가까이 당기순이익 나왔잖아요. 부채도 별로 없어요. 원래 저평가입니다. 73만원. BPS 73만원이에요. 그러면 73만원까지는 아니더라도 적어도 한 40에서 50은 가줘야죠. 이게 정상적인 가치평가인데 제대로 평가를 못 받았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은 아니지만 언젠가는 이 종목도 제대로 된 가치를 평가받지 않겠느냐, 그 생각이 조금 듭니다. 힘은 들지만 저는 보유의 의견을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만 제가 진행을 하도록 하겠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현재 저희가 주식 회생방 하고 있습니다. 함께 하실 분들은요, 꼭 010-8298-7761번으로 주식 회생방이라고 꼭 연락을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요, 저희가 회생방 매매 결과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가 11월 21일 추천드렸던 테크윙이었죠. 당일 매수 당일 매도 했고요. 5% 수익 얻었습니다. 자, 폴라리스 오피스 어때요? 당일 매수 당일 매도 3.68% 수익 얻었죠. 그 다음에 삼성중공업 어떻습니까? 시간은 며칠 걸렸지만 손실은 보지 않았다는 것이죠. 자, 신성델타테크 이거래를 보유했지만 12%라고 하는 대단히 높은 수익률 발생했습니다. 자, JYP입니다. JYP 11월 22일 날 매수가 들어갔고요. 6일 날 다 그 다음 주에 팔았습니다. 5%의 수익을 또 얻어왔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이스페타시스 12월 3일입니다. 장전에 추천드려가지고요. 거의 뭐 3분 만에 매도됐습니다. 굉장히 빠르게 매매가 되었죠. 그 다음에 DS 단석 전날에 매수해가지고요. 그 다음날 매도했습니다. 7%의 수익을 얻어냈다. 그리고 네오셈이죠. 어제 이제 추천 들어갔고 5일날 추천 들어갔고 5일날 매도했습니다. 굉장히 빠르게 수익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저희가 굉장히 빠르게 수익을 내고 있으니까요. 함께 하실 분들은 010-8298-7761번 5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자, 그러면 오늘 방송은 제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